거예요. 이미 자신감, 자존감이 높고, 그죠? 그런 어, 에너지가 많은 사람은 성공한, 성공한다고, 또 긍정적 사고를 많이 하는 사람은 성공한다고 이미 나와 있는 사실에 플러스 알파로 loser나 열등감이 많은 사람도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충분히 지속적으로 노력하면 어떻다고요? 열등감을 가지지 않은 사람보다는 열 배 더 성공할 수 있죠. 자, 그래서 우리 과는 자, 그냥 성공이 아니라 열 배 더 성공인 건 아시죠?
예.
알잖아요. 앉아있는 분들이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그동안에 부족해왔고 내가 자신감이 없었는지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더더욱 저한테 연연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어, 과제대마왕은 관심 없으면 안 하는 애칭이잖아. 결국은 여러분이 저한테 관심이 많다는 얘기인데 관심이 왜 많겠어요? 여러분 딱 보기에 아, 임장 교수님은 왠지 자신감이 충만해 보이고 카리스마가 있으니까 아, 저분은 정말 대단한 분이실 거라고 착각을 하는데, 저도 과거에도 그렇지만 지금도 부족한 게 참 많아요. 제가 제일 못하는 게 저는 살림 잘하는 사람이 제일 부러워요. 제 손으로 라면 하나 끓여본 적 없어요. 설거지도 뭐 제대로 한 적 없어요. 저는 집에 가면 허물 벗죠. 쏙 들어가서 양말 벗고 옷 벗어놓고 하면 그 챙겨주는 사람이 있어요. 그리고 나올 때도 우아하게 차리고 나와서 막 이렇게 흩어져 있으면 챙겨주는 사람이 있어요. 라고 얘기하면 약 올라 죽죠. 어쩌면 저런 팔자가 있을 수 있을까. 예, 약 오르라고 한 얘기는 아니고요. 이런 간단한 이야기조차도 많은 사람들에게는 부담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이 단순하게 별거 아니어서 하는 모든 이야기들이 상처가 있는 사람들에는 상처가 돼요. 우리는 그 사람들 상처 주려고 했던 거예요, 아니에요? 아니죠. 여고 동창에서 제일 미운